네, 자, 이어서 에이다, 에이다가 아니라 죄송합니다. 이더리움 클래식 먼저 보실게요. 이더리움, 미리 다 그려놨습니다. 얘도. 예, 헷갈리시니까 제가 한번 다시 그릴게요. 예, 얘는 현재 이더리움 클래식은 네, 얼마예요, 여러분들? 이번에 전체 올렸던 폭에 예, 몇 프로? 육일팔 근처 와 있죠. 그럼 N값이 끝났느냐? 현재 N값이 현재는 예, 여기서 이제 예, 이중고점 이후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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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야 됩니다. 예, 그래서 네, 이따 봐드릴게요. 이렇게 봐야 되는데 거기까지 꽉 채울지 안 채울지는 몰라요. 왜냐하면 비트가 돌리면 비트가 돌리면 여러분들 어떻게 돼요? 다 돌아, 다 돌려요. 예, 비트가 돌리면 이 코인 시장의 장점이면서도 단점은 뭐냐면, 예, 여러분들 장점이면서도 단점이 뭐냐면 여전히 모든 코인이 그저 비트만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. 단점입니다. 개별적 코인의 펀더멘탈은 원래부터 없다라는 게 이게 가장 큰 단점이에요. 그럼 장점은 뭐냐면 비트가 올라가면 다 따라 올라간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개 잡코든 쓰레기 코인도 비트가 올라가면 일정 부분 반등하잖아요. 예? 예, 그 이, 이 구조가 결국은 바뀌어야 돼요. 코인의 개별적인 펀더멘탈이 부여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일어난 현상들이에요. 예? 그래서 라코든 이, 이더리움 클래식이든 씨뭐 비트코인 빠지면 다 빠지고 올라가면 다 올라가고, 그게 무슨, 이게 무슨 얼마나 불합리한 거예요, 여러분들. 의미가 없죠. 결론적으로 그래서 예, 이더리움 클래식은 저라면 예, 여기 조금 더 뭐 하여튼 이 부분은 육일팔짜리는 살만해요. 조금은. 다만 많이는 못 삽니다. 예? 저는 저라면 이더리움 클래식은 이번에 이빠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빠이 상승하고 끝난 놈이란 말이에요. 단기적으로 육일팔에서 최대 예, N값 하단까지, 예, 하단이 근데 여기까지 깊게는 안 내릴 거예요. 아직은 투심이 살아 있어가지고 한 이 정도, 이 정도라고 봅니다. 저는 일단 단기적으로 이더리움 클래식은 예, 또 계산기 축여 보면 예, 하단을 육 점 이이오삼오 달러를 보고요. 예, 지금 상단은 대략적으로 칠 점 일삼일칠 달러를 고려할 때 환율 기준으로 예, 그럼 이더리움 클래식은 예, 뭐 대략적으로 여기 이 자리 한 칠천오백 원, 한 팔천오백 원 사이의 분할 매수 전략으로 가고요. 얘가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이제 반등을 하면 예, 직전 매물대가 있던 자리 있죠? 예, 여기 여기 예, 한 구 달러, 구 점 오 불, 구 점 공, 구 점 오 불 거기밖에 일단 못 갈 거예요. 예, 그 정도 수준. 구 점 공, 구 점 오 수준이면 얼마예요? 예, 한 구 점 공 간다.
예, 한 만 팔백 원 뭐 이 정도 수준. 조금 더 간다. 구 점 오 간다. 만 천 원. 예, 그 정도 수준. 한 만 천 원 수준의 목표로 보시기 바라고요. 곧바로 이어서 ADA. ADA 유에스디티 보십니다. 얘도 다 그려놨는데 헷갈리시니까 새로, 새로 그릴게요. 예, 얘도 이제 이번에 올렸던 폭에, 올렸던 폭에 가장 bottom에서 tops까지 exactly, exactly 현재 육십일 점 팔짜리. 예, 여기는 일부, 일부 잡아야 할 자리죠. 여기 육일팔짜리. 그 다음에 N값짜리 한 놈의 두식이의 석삼 N값짜리. 예, 그러면 현재 exactly하게 여기는, 여기는 사야지. N값의 undershooting까지도 고려해야 돼요. 예, 장이 혹시 안 좋으면 여기까지 내려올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 이, 이, 이 정도 딱 여기네. 딱 여기 지금 여기네. 아까 딱 찍고 내려왔, 찍었었네. 이, 이 정도를 범위로 보시면 달러 based로 보면 그러면 하단은 영 점 영사, 이거 쏘리, 영 점 영사 사칠, 아이 죄송합니다. 영 점 영 공공구. 예, 그 다음에 현재 이 자리 영 점 영사육칠사 이렇게 계산해서 천이백, 일단 오 원 계산하면요. 곱하기 천이백오 원 계산하면 사십팔에서 오십육이네. 현재 얼마예요? 사십팔에서 오십육. 에이다. 사십팔 원에서 오십육 원 사이. 에이다, 에이다. 예, 그러네요. 예, 비슷하네. 예. 현재는 에이다는 예, 한 사십, 하단, 하단 사십팔 원, 예, 상단 한 오십육, 칠 원. 예, 이 정도 사이에서 매수 잘 하셔가지고, 예, 올라가면 뭐 double top 근처까지 가겠지 뭐. 어, 그 얼마요? 그러면 대략적으로 한 영 점 오팔 불, 영 점 육 불 간다고 보면, 예, 영 점 육 불, 예, 영 점 육 불 계산할게요. 예, 영 점 육 불, 영 점 영육 불 죄송합니다. 곱하기 일이공오 얼마요? 예, 일단 단기는 한 칠십 원 되네요. 예, 그러니까 한 사십팔 원, 한 오십육 원 사가지고 한 칠십 한 이 원까지, 예, 그 정도 일단 목표로 가시기를 바랍니다. 여기까지 일단.